해야 되겠다. 날라가서 안 된다.
이거 성분병 까야 되죠.
예.
성분병 까면 되겠다.
예. 에어컨 있으니까.
자, 먼저 한 장을 접어 보겠습니다.
예.
맨 처음 요 한 장을 꺼내 봅니다. 한 장 꺼냈습니까?
예.
한 장 꺼내면 이렇게 삼각형으로 이렇게 반을 접어요. 이렇게 반 접었습니까? 여기 종이를 잘못 오리면 정확하게 안 될 수가 있어요. 안 돼도 관계는 없습니다. 그래 한번 접었습니까?
예.
이걸 다시 또 이렇게 또 한 번 더 접어요. 이렇게 또 삼각형 해가지고 한 번 더 접어요.
응?
손이.
그것도 그래요. 나도 손이 뭐를 이래
어디요?
수전증.
치면은 떨어져요.
떨어요.
떨어요. 안 그랬는데,
수전증이요?
예, 수전증.
예. 그게 왜 그러죠? 이제 나이 먹은 게.
연세 들면 다 그렇지, 그건 뭐.
나이 탓인가요?
<laughs> 어디 가서 이래 걸음, 묵은 걸 들으면 이게 들들,
아이, 그렇지. 덜덜 떨리죠.
난 지금 이 종이 접는데도 떨리는데.
아니, 이래는 안 괜찮은데, 이 묵은 걸음 이래 들었잖아.
그 다음에 또 한 번 더 접어요.
그러면
예.
바짝 죽겠지.
세 번 접었지요.
예, 여름 세 번.
예, 세 번째.
세 번 접으면 요게 낮은 귀퉁이리 있죠. 낮은 귀퉁이리.
예,
접은 중에서.
예.
예, 예.
요걸 기준으로 해서 요렇게 동그랗게,
오리해야 된다고요?
약 잡숴봤어요?
제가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
오리야.
이제는 약 잡숴봤어?
수전증이야?
응?
아니.
나도 안 먹어봤어.
연필로 그리가요.
여기서, 예, 동그랗게 이렇게, 밑에 동그랗게 이렇게, 동그랗게 이렇게 그리면, 이렇게, 꽃잎이 이 꽃잎이 그냥 이렇게 동그랗게, 이렇게 해서 요거는 이제 오리낼 부분이다, 요래.
여기 밑 쪽으로
요래 가지고 한번, 그려봅니다. 일단 그려가지고 제가 한번 오려 보겠습니다.
저거 연필 한 거.
이거 요인. 연필이 한 개. 연필 한 개.
이렇게 그립니다.
아니, 요리,
세 번 접었어요.
예, 예.
세 번 접으면은 요걸 기점으로 해서, 이렇게,
아, 요건 기점이었어.
<laughs> 동그랗지도 안 되게.
여러 여러 가지 오리면, 오리고, 예.
아, 이렇게 돌리는 게 아니고 이렇게 돌려야 되는구나.
응?
내가 잘못했네.
뭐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뭐 관계없이 위에만 동그랗게 꽃잎만 똑같이 하면 돼.
아니, 이거 세모로.
꽃잎만.
여기를 내비두고 요거 요 저번 데를 내비두고 여기서
예.
세모로 해.
예.
여기야 이제 여기
자, 연필로,
세모로.
꽃잎이 되도록 요렇게 하고.
세모로 이거 해봐요.
세모 접었어요.
예.
두 번 접었지요.
예.
그러면 여기서 하면 더 낫겠, 이쪽으로 하면 더 낫겠다.
나 이래 그릴 거야.
또, 요리 간.
이래가지고 요 높이
이렇게 안 먹방 다시 뭐.
예, 예.
비슷하게 해가지고 같이 해가지고 오늘 동그랗게 이렇게
걸리지도 않고 뭐 걸리지도 않니.
이렇게 이렇게.
우리 집도 아니고.
한 군데만 그래요?
예, 한 군데만 해봐요. 이걸 그대로 오리요.
크게 해야 되나?
이렇게.
한 군데만 아니고,
크게 해야 되나?
오리요. 이렇게 오리만.
양쪽 다 안 오리고 한 군데만 오리는 거.
요래, 이래.
아, 어더라.
자.
똥구녕이 어더라.
이거 다 만들어요?
누가 그리는
자꾸 어딨어?
다 6장 다 만들어요.
아니, 아니,
이거는 여기서부터 요 높이에 맞춰가지고
그래가지고서, 응. 응?
그 잘못 피서 그래.
그래,
이게
요렇게
잘못했다.
붙어야 돼, 이게.
그래,
오리만 돼요.
붙어야 똥구녕 있는 대로 뒷구나.
오리.
똥구녕을 이렇게 내두고 비야 되는데.
잘못 폈어. 열 비해야 되나 봐, 이거를.
열 해야 돼요.
덜 비해야 되나 봐.
잘하시네.
<laughs> 밑에 비우면 쉽다고 뭐.
이래 하는 거라.
이것도 조금 이래 더 동그랗게 하면 더 좋아요.
아, 그러면 되는가 봐. 유난히 크기는.
여기를 내려줘야 돼.
잘하시네.
응, 거기 놔둬야 돼.
이걸 그대로 오리요.
이래가 이제 오리
손 떨리면
여기서부터 그대로.
가위에 이제 봐 이래가 이래.
그래, 6장을 만들으셔봐요.
누구를 어디 있어?
근데 이제 거죽에 끼라고.
응?
거죽에 끼라고.
아이고, 다리. 내가 그때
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이 지 늙는 거는 모르고,
흘러간 세월은 참말로
그죠?
얼마나 빨리 흘러갔는지.
안 그래도 오래 늙었지.
선생님도 그런 생각이 들어요, 벌써.
아, 오래 늙어졌더라고.
아니, 내가.